자, 월요일 두 번째 영상 갑니다. 자, 두 번째 영상. 아까 좀 전에 alternate row를 했는데요. 그러기 전에 어깨 좀 쉰다고 생각하고 지금부터 sidebend 갈게요. 살짝 집어주고 부드럽게 후. 많이 내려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자, 엘보가 구부러지지 않게 펴서 귀 옆에 붙이고 가슴 열고 조금이라도 저쪽을 찌른다는 느낌이 있어야지 여기가 당기는 거 언니들. 갖다 쓰고 부드럽게 갔다가 쓰고, 그지? 다시 부드럽게 후, 그지? 저 내려가실 수 있는 사람들은 내려가되 엘보가 구부러지거나 앞으로 기울면 안 돼요, 언니들. 그지? 가슴 열고. 그러기 때문에 가슴을 열고, 그지? 엘보 펴고 엘보 펴서 저기 찌른다는 느낌 갔다가 쓰고, 그지? 부드럽게 쓰고 부드럽게. 자, 가서 hold 할게요. Hold, hold. 자, 길게 가슴 열고 고개 들고, 자, 앞으로 숙이지 않는 상태에서 더 눌러. 그지? 더 내려갈 수 있는 사람은 후 갔다가 이렇게 반대쪽 갈게요. 부드럽게 후 하면서 후, 그지? 쓰고 부드럽게 하고선 쓰고, 그지? 한쪽이 더 잘 되는 사람들은요, 항상 자기가 생각하세요. 그쪽 허리가 약하다는 거니까 자꾸 해줄 수 있도록 가슴 열고 앞으로 내려가면 안 돼요, 언니들. 앞으로 구부러지지 않게 chin up하고, 자, 손 길게 뻗어서 가고 갔다가 쓰고, 그지? 부드럽게 쓰고. 자, 이렇게 영상으로 운동하니까 참 신기하죠. 그래도 이 코로나를 이겨냅시다. 면역력도 기르고, 자, 몸도 확진자가 안 되게. 그치? 살이 확진자가 되면 안 되잖아. 그치? 자, 부드럽게 후 갔다가 쓰고, 자, hold 할게요. Hold, hold에서 귀 옆에 붙이고 더 내려갈 수 있으면 더 길게. 자, 잘 안 되는 사람 골반을 낸다는 느낌으로 가도 상관없어요, 언니들. 갔다가 오케이. 자, 덤벨 들 수 있도록 할게요. 덤벨. 자, 덤벨 들고 지금부터, 그치? Side lunge와 함께 alternate row 붙일게요. 그럼 전신운동 side lunge 자세하고, 자, 동그라미가 보인 상태에서 부드럽게 갔다가 쓰고, 그지? 쓰고, 쓰고, 그지? 열 번 갈게요. 딴, 쓰고, 쓰고. 자, 혼자 한다고 앞쪽으로 기울면 안 되는 거 알죠? 안다리가 지금 찢어지는 느낌이 나고 힙에 힘이 와야 돼요. 자, 안다리가 되는 느낌. 그 다음에 고개는 들고, 그지? 고개는 들고, 고개는 든 느낌. 자, 다리가 여기가 찢어지는 느낌. 그 다음 어디? 여기 안다리가 눌러주는 느낌. 뒤로 간다는 느낌 있어야 돼요. 오케이. 자, 열 번 했잖아요. 이렇게 세 세트 우리 돌아갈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힙 운동하고 두 개만 할게요. 자, 자꾸 alternate row 후, 이. 자, 이렇게 나도 땀나면서 운동을 해야죠. 자, 먹을 거잖아. 좀 이따가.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육 분이에요, 언니들. 그럼 좀 있으면 또 이제 만찬 할 거 아니에요, 만찬 다들. 자, 열심히. 그러기 전에 먹기 위해 운동하는 우리 언니들, come on! 가자. 후, 다섯, 넷, 셋, 둘, 양쪽, come on! 십, 구, 뒤로 뒤로, 팔, 뒤로 당겨, 칠, 다 같이, 육, 오, 사, 삼, 이. 오케이, 이거 잘했어요, 언니들. 잠깐 쉴게요. 자, 오늘 쉬면서는 back bend라는 back, 말 그대로 등이죠. Back을 bend한다는, 자, 잡고서 내가 back을 bend한다는 느낌으로 고개를 들고 잡아당길 수 있도록 하세요. 옆에서 보면 내 몸이 C컬로 가슴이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쭉 잡아당길 수 있도록 하세요. 오케이? 내가 잡아당겨서 내 배가 나온다는 느낌으로 잡아당겼다가 갔다 힘 뺄 때 힘 빼고, 다시 잡아당길 땐 쭉 잡아당길 때 내 턱이 하늘로 올라가도록 쭉 끝까지 잡아당기고 갔다가 힘 빼고, 다시 한번 잡아당겨 쭉쭉쭉 하늘 보고 언니들 나 보지 마. Come on come on. 가슴 올라가는 느낌, 상승 기운 상승 기운. 갔다가 힘 빼고. 자, 자 side lunge 붙일게요 언니들. Come on. Side lunge 붙여서 열 번이야. 시작하자. 십 쓰고 구 단 팔. 자, 안다리가 느껴져야 돼요. 칠 힙까지 육 뒤로 뒤로 당기는 거야. 오 사 삼 쓰고 이 last 한 번 더 일 하고선 오케이. 자, alternate row 갈게요. 마지막 alternate row come on. 자, 우리 오늘 alternate row 등 운동이죠. 자, 등 운동과 함께 뒤팔 secondary row. 자, 뒤팔과 팔들이 되고, 자, 등 운동이에요 언니들. Row R O W 등 운동. 후. 자, 양쪽을 하나씩 올리니까 alternate row예요. 후. 자, 마지막 양쪽 올리자. Come on. 열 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Good job. 잘하셨.